안녕하세요. 수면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는 가정의학과 의사 유관준입니다. 밤에 누워도 잠이 안 오고 겨우 잠들었나 싶으면 새벽에 깨고 그렇게 반복되는 날들이 혹시 지금의 당신 모습은 아닐까요? 제 진료실을 찾는 어르신 중 10분이면 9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이 안 와요. 그리고 그 다음 말은 대부분 이렇습니다. 그냥 나이 드니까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요, 잠이 안 오는 걸 나이 탓으로만 돌리기엔 지금 우리 몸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변화들이 꽤나 복잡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들을 조금만 손봐주면 약 없이도 충분히 다시 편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자는 걸 의지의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피곤한데 왜 잠이 안 오지? 눈 감고 조용히 누웠는데 왜 자꾸 뒤척이지? 자야 하는데, 자야 하는데. 그런데요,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우리 몸은 낮과 밤, 밝음과 어두움을 인식하면서 스스로 잠들 준비를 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리듬이 흐트러져 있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침대에 누워 있어도 뇌는 계속 깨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눈을 감는 법이 아니라 몸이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식을 배워야 합니다. 실제로 어르신들에게 잠이 잘 오지 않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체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 호르몬은 해가 지고 어두워질 때 뇌에서 자연스럽게 분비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이 멜라토닌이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밤이 되어도 뇌는 여전히 낮처럼 깨어있고 몸은 쉴 준비를 하지 못하는 거죠. 여기에 더해 요즘 집안 환경은 어떤가요? 밤 10시, 11시가 넘어도 형광등 불빛은 환하고 TV 화면은 깜빡이고 스마트폰은 얼굴 바로 앞에서 빛나고 있죠. 뇌는 아직 낮이구나 하고 착각하게 되고 결국 잠이 오지 않게 되는 겁니다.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졸려지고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누우면 얼마 안 돼서 잠이 드는 상태. 우리가 원하는 수면이 바로 이런 모습이죠. 그런데 지금 어르신들의 밤은 어떤가요? 졸리긴커녕 눈이 말똥말똥하고 몸은 피곤한데도 정신은 깨어있고 잠자리에 누워도 30분, 1시간씩 뒤척이기 일쑤죠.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그 시작은 대부분 빛에서 비롯됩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가 있습니다. 이건 뇌의 깊숙한 곳, 시신경 바로 뒤쪽에 있는 시교차 상핵이라는 영역에서 작동하는데요. 이 시계는 낮과 밤, 밝음과 어두움을 인식하면서 이제 깨어나자, 이제 자자 하는 신호를 내보냅니다. 그런데 그 신호를 정하는 기준은 단 하나, 바로 빛입니다. 해가 떠오르면 깨어나고 해가 지면 잠들 준비를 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 일상은 어떤가요? 저녁 8시, 9시, 심지어 10시가 넘어도 집안은 대낮처럼 밝습니다. 형광등, 주방등, 스탠드, TV, 스마트폰 이 모든 게 뇌에게 계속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 낮이야, 아직 잘 시간이 아니야. 이렇게 되면 뇌는 멜라토닌을 분비하지 않습니다. 멜라토닌은 어두워졌다는 걸 인식할 때 비로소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요. 뇌가 계속 낮이라고 착각하고 있으니 수면 호르몬이 나올 틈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피곤한데 잠이 안 와요. 자려고 누웠는데 더 정신이 맑아져요 하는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이건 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내 몸이 잠들 준비를 못하게 되어 있는 환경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잠들기 1시간 전부터 집안의 조명을 바꾸는 것, 그게 시작입니다. 가장 먼저 하실 일은 형광등을 끄는 것입니다. 특히 주방이나 거실처럼 밝은 조명을 오래 켜두지 마세요. 그 대신 부드러운 간접등, 주황빛 조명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불빛이 눈에 직접 들어오지 않도록 벽을 향해 비추거나 스탠드를 낮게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TV나 스마트폰은 최대한 멀리하고 꼭 필요하다면 화면 밝기를 줄이고 블루라이트 차단 모드를 켜두세요. 아니면 스마트폰은 완전히 내려놓고 음성만 나오는 라디오 앱이나 오디오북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런 변화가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너무 어두운 거 아닌가, 눈이 피곤하지 않을까 걱정도 되시겠죠. 그런데 한 이틀만 해보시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밤이 되면 눈꺼풀이 천천히 내려오고 몸이 점점 가라앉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그건 뇌가 멜라토닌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뇌가 이제 자도 되는 시간이야 하고 받아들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매일 같은 시간에 조명을 줄이고 같은 시간에 침대에 눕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뇌는 반복되는 패턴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매일 밤 10시에 조명을 낮추고 10시 30분에 침대에 누우면 4에서 5일이 지나고 나면 그 시간만 되면 자동으로 졸림이 찾아옵니다. 마치 알람 없이도 눈이 떠지는 것처럼요. 뇌는 스스로 습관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흐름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은 억지로 자는 연습이 아닙니다. 잠을 잘 수 있는 환경을 조금씩 정돈해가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그 첫걸음은 빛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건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스위치 하나 끄는 일에서 시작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작고 사소한 변화가 잠이라는 거대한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조금 더 가볍게 눈을 뜨고 싶다면 오늘 밤부터 조명을 줄여보세요. 눈앞에서 깜빡이던 빛이 사라지고 방 안이 서서히 어두워질 때 몸은 긴장을 풀고 뇌는 비로소 오늘도 잘 자자라고 말하기 시작할 겁니다. 자, 이제 불도 조금 어두워졌고 TV도 껐고 스마트폰은 멀리 두셨죠. 방 안이 조용해지고 빛이 줄어들면서 뇌는 서서히 안정 상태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여전히 눈이 말똥말똥하고 몸은 긴장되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호흡 조절, 특히 복식호흡입니다. 복식호흡은 말 그대로 배로 숨 쉬는 방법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긴장하면 가슴으로만 숨을 쉽니다. 그러면 숨은 짧고 얕아지고 뇌는 아직 위기 상황이구나라고 판단하게 돼요. 그런데 복부를 이용해서 천천히 깊게 들이쉬고 길게 내쉬는 숨을 반복하면 부교감신경, 즉 몸을 이완시키는 신경이 서서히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이 신경이 깨어나면 심장박동이 느려지고 근육은 이완되고 뇌파는 점점 느려집니다. 잠이 오기 시작하는 신호죠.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 단 2에서 3분이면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바로 4, 7, 8 호흡법입니다. 이건 전 세계 수면 클리닉에서 널리 쓰이는 기술이에요. 다음처럼 따라 해보세요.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침대에 누우세요. 등을 기대고 어깨에 힘을 툭 풀어주세요. 손은 배 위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코로 4초 동안 천천히 들이쉽니다. 이때 배가 부풀어 오르는 걸 손으로 느껴보세요. 숨을 멈추고 7초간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건 뇌가 산소를 인식하게 하고 부교감 신경을 자극하는 시간입니다. 입으로 8초 동안 길게 내쉽니다. 입술을 살짝 오므려 후우하고 아주 천천히 뱉는 느낌으로요. 내쉴 때는 배가 서서히 가라앉는 걸 느껴보세요. 이걸 한 번에 5번만 반복해보세요. 몸 안에서 숨이 천천히 순환되기 시작하면서 어느 순간 생각이 멈추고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근육이 살살 녹아내리는 느낌이 듭니다. 이게 바로 수면 모드로 넘어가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숨을 참는 게 힘들어요. 배로 숨 쉬는 게 익숙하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괜찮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4초가 아니라 3초로, 7초가 아니라 5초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천천히 깊게, 길게 숨을 쉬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잠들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인식입니다. 그 마음이 뇌를 더 빠르게 진정시켜줍니다. 이 호흡법은 단지 잠을 자기 위한 기술이 아닙니다. 마음이 복잡할 때, 생각이 많을 때, 몸이 자꾸 긴장될 때 언제든 활용할 수 있어요. 실제로 병원에서 수면장애로 오신 분들 중에 이 호흡법만으로 수면제를 끊게 된 사례도 많습니다. 밤마다 약에 의지하지 않아도 된다는 건 우리 몸에겐 정말 큰 자유입니다. 그리고 이 호흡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의 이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 이완된 몸을 더 편하게 해주는 향기와 스트레칭, 그러니까 냄새와 움직임을 활용해서 잠을 더 부드럽게 불러오는 겁니다. 이런 구조에서 무턱대고 오늘은 꼭 자야지 하는 의지를 세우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더 긴장하게 되고 불안해지고 잠은 더 멀어집니다. 그렇게 며칠 밤을 뒤척이다 보면 결국은 약에 손을 대게 되고 그게 일시적으론 도움이 될지 몰라도 나중엔 그 약 없이는 도저히 잠이 오지 않게 되는 의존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수면제는 뇌를 진짜 재우는 게 아니라 뇌를 차단하는 겁니다. 뇌파를 깊은 수면 상태로 이끄는 게 아니라 감각을 일시적으로 끊는 것에 가까워요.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들은 약 성분이 몸에 더 오래 남기 때문에 다음 날까지 머리가 멍하고 아침에 일어날 때 어지럽거나 비틀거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약 없이도 분명히 방법이 있습니다. 단, 그걸 위해선 먼저 수면을 위한 환경을 바꿔야 합니다. 몸이 잠을 부르도록 도와주는 일, 그것부터 시작해야 해요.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께서도 처음엔 걱정 많으셨어요. 내가 나이가 몇인데 이제 와서 잠이 달라지겠어? 그런데 2에서 3일만 생활을 조금 바꿔보시고 나면 어제는 뒤척이지 않았네. 한번 깨고 다시 금방 잠들었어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때 저는 속으로 생각해요. 아, 우리 몸은 여전히 잠들 준비가 돼 있었구나. 다만 그 기회를 못 받았던 거죠. 오늘부터 하나씩 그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조명을 어떻게 바꾸면 수면 호르몬이 나오기 시작하는지, 숨을 어떻게 쉬면 몸이 긴장을 풀고 잠으로 들어가는지, 누울 땐 어떤 자세가 더 편하고 건강한지, 그리고 우리가 쓰는 베개나 이불, 매트리스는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하는지 전부 아주 작고 사소한 것들이지만 그 변화가 모이면 놀랄 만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수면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수면은 환경이 만들어지면 스스로 찾아옵니다. 그걸 우리가 되찾을 겁니다. 오늘 밤 똑같이 불을 끄고 누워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1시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그 밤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천천히 해드릴게요. 좋습니다. 이제는 잠들기 전 어르신들이 가장 편안하게 실천할 수 있는 두 가지 향기와 스트레칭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몸과 마음이 긴장을 풀고 이완되는 데에는 호흡도 중요하지만 후각 자극과 부드러운 움직임 역시 큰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잘 활용하면 억지로 자려고 애쓰지 않아도 어느 순간 스르르 잠이 오는 걸 경험하실 수 있어요. 먼저 향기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어르신들 중에도 꽃향기, 나무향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우리가 좋은 냄새를 맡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불안감이 줄어드는 건 단순한 감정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후각은 뇌와 가장 가까이 연결된 감각이에요. 특히 감정과 기억, 수면을 관장하는 변연계라는 영역과 곧바로 연결돼 있어서 향기는 우리 뇌에 곧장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편안한 향기를 맡으면 뇌는 안전하다, 이제 쉬어도 된다는 신호를 받게 되고 자율신경계는 빠르게 안정 모드로 바뀝니다. 수면을 도와주는 대표적인 향은 라벤더, 캐모마일, 그리고 클라리세이지 같은 허브 계열입니다. 그 중에서도 라벤더는 불안 완화, 심장박동 안정, 깊은 수면 유도 효과가 입증되어 있어요. 이 향은 침구에 스프레이로 뿌리거나 손수건에 몇 방울 떨어뜨려 베개 옆에 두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디퓨저나 아로마 오일을 사용할 때는 방 안에 향이 너무 강하게 돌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해요. 향은 코끝에 스쳐 지나가듯 살짝만 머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할 점은 향도 체질을 타기 때문에 처음엔 아주 약하게 한두 방울로 테스트해 보시는 게 좋아요. 간혹 머리가 아프거나 메스꺼움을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분들에겐 자연 건초 향이나 편백나무향처럼 더 중성적인 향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향이든 본인에게 맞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냄새라면 충분합니다. 자, 이제 향으로 뇌를 안정시켰다면 남은 건 몸을 천천히 풀어주는 일이에요. 낮 동안 긴장됐던 근육들이 이완되지 않으면 잠든 뒤에도 깊은 수면으로 가지 못하고 자꾸 깨게 됩니다. 특히 어깨, 목, 허리, 종아리처럼 평소에 잘 뭉치는 부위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해주면 훨씬 수면이 깊어집니다. 지금부터 누운 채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목과 어깨입니다. 침대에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살짝 돌리고 5초간 유지, 다시 왼쪽으로 5초. 이걸 3에서 4회 반복하면서 목 주변의 근육을 풀어주세요. 그 다음엔 어깨입니다. 양팔을 위로 쭉 올렸다가 천천히 내리면서 어깨를 후마이너스하고 내쉰 숨에 맞춰 툭 떨어뜨리듯 풀어줍니다. 이 동작은 긴장을 무너뜨리는 데 효과가 아주 좋아요. 다음은 허리와 다리입니다. 한쪽 무릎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당겨서 5초 유지, 내렸다가 반대쪽도 반복. 이 동작은 허리를 부드럽게 펴주고 허리 아래쪽의 압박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종아리. 누운 상태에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멀리 밀듯이 쭉 뻗어주세요. 이건 다리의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자다가 쥐나는 현상도 예방해줍니다. 이 스트레칭들은 각각 1분도 채 걸리지 않고 전부 다 해도 5분이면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억지로 땀을 내거나 힘을 주지 않고 아, 몸이 부드러워지고 있구나라는 느낌만 유지하시면 돼요. 한 동작, 한 숨, 한 느낌씩 천천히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온몸이 따뜻해지고 근육은 풀어지고 뇌는 편안한 어둠 속으로 천천히 가라앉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불은 어둡고 향기는 은은하게 퍼지고 있고 몸은 부드럽게 풀렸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할 일은 아주 단순합니다. 내 몸에 가장 편한 자세를 찾아주는 일, 그리고 그 자세가 어떻게 수면의 질을 바꾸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는 어르신들의 숙면을 더 깊고 오래 유지해주는 수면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 누워있는 그 자세 하나만 바꿔도 깊은 잠에 들게 하고 자다가 깨는 횟수를 줄이고 아침에 덜 피곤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특히 왼쪽으로 눕는 자세, 이건 단순히 편하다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로 몸의 구조와 순환에 근거한 의학적인 수면 자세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익숙한 대로 정자세로 반듯하게 눕거나 또는 무릎을 세우고 옆으로 돌아눕는 자세를 취하십니다. 하지만 정자세로 누워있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허리가 아프고 등이 뻣뻣해지고 혀가 뒤로 말리면서 기도를 막게 되기 때문에 코골이나 무호흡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게다가 요즘처럼 하루 종일 앉아 계시는 시간이 많아지면 골반 주변과 허리 근육이 굳기 때문에 반드시 누웠을 때 몸이 자동으로 긴장을 풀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세가 가장 좋을까요? 바로 왼쪽으로 돌아누운 자세, 이게 핵심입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위장이 아래로 향하게 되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는 걸 막아줍니다. 또 간에서 정맥을 통해 심장으로 가는 피의 흐름이 훨씬 원활해져서 순환이 부드럽게 이어지고 심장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심장이 약한 분들에게도 왼쪽으로 눕는 자세를 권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뇌 속 노폐물 배출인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잠자는 동안 뇌 안에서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청소 장치가 작동해서 낮 동안 쌓인 단백질 찌꺼기와 노폐물을 씻어낸다고 밝혀졌습니다. 이 배출이 가장 잘 되는 자세가 바로 옆으로 누운 자세, 특히 왼쪽입니다. 즉, 우리가 잘 때 왼쪽으로 누워있는 것만으로도 뇌와 심장과 위장이 동시에 쉬고 정리되는 셈이에요. 물론 처음부터 왼쪽으로 누우면 불편하다는 분들도 계세요. 이럴 땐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나 쿠션을 하나 끼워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무릎이 포개지는 걸 막아주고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허리가 훨씬 편해져요. 또 무릎 밑이나 종아리 아래에 얇은 수건을 말아서 받쳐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세가 무너지지 않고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밤새 뒤척임이 줄고 수면의 깊이도 늘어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팔 위치도 중요합니다. 팔을 몸통에 너무 가깝게 붙이거나 위로 올려서 베개 밑에 넣게 되면 어깨와 목 근육이 압박을 받아 아침에 저림이나 통증이 생기기 쉬워요. 팔은 몸통과 약간 떨어지게 손등이 허벅지에 가볍게 닿는 정도로 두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자세는 어깨에도 부담이 적고 호흡도 안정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수면 질을 끌어올려줍니다.
이렇게 자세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실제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제가 진료했던 한 72세 어르신은 매일 새벽 3시에 깨어나서 다시 잠들지 못하셨던 분인데요. 단순히 왼쪽으로 눕고 무릎 사이에 쿠션 하나 넣는 것만으로 깨는 시간 없이 아침 6시까지 통잠을 자게 되셨습니다. 그분이 하셨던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선생님, 자고 일어나서 다리가 안 뻐근하니까 하루가 편해요. 잠은 단지 몇 시간 누워있는 시간이 아니라 몸 전체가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그 회복이 제대로 되려면 자세부터 달라져야 해요. 혹시 지금도 자다가 깨서 다시 누울 때 늘 같은 방향으로만 돌아눕는 경향이 있다면 오늘 밤엔 한번 왼쪽으로 편하게 누워서 쿠션 하나 끼워보세요. 그 작은 변화 하나가 내 몸 안의 흐름을 바꾸고 아침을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점검할 것이 하나 남았습니다. 바로 내가 자고 있는 이 잠자리 환경, 즉 베개, 이불, 매트리스입니다. 지금의 베개가 오히려 잠을 깨우고 있을 수도 있고 이불 하나가 체온을 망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제 우리 잠자리를 둘러싼 베개, 이불, 매트리스 이 세 가지를 점검해 볼 차례입니다. 대부분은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지나치지만 의외로 이 세 가지가 잠을 깨우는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잘 맞는 조건만 갖춰주면 깊은 잠을 도와주는 아주 든든한 조력자가 됩니다. 먼저 베개부터 볼까요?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겪는 수면 불편 중 하나는 목이나 어깨의 뻐근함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뻣뻣하고 고개가 잘 안 돌아간다는 분들 많으시죠? 대부분은 베개 높이가 맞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앞으로 꺾이고 너무 낮으면 머리가 뒤로 젖혀져 기도가 눌립니다. 특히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분들께는 베개 선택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베개 높이는 어깨와 목 사이를 자연스럽게 바꿔주는 정도, 대략 5에서 8cm 사이입니다. 누웠을 때 턱이 살짝 아래로 떨어지며 고개가 바닥과 수평에 가까운 느낌이 되어야 해요. 너무 푹신한 베개도 좋지 않습니다. 머리가 들어가서 움직이지 않으면 뒤척일 때마다 목 근육이 긴장하게 되니까요. 탄력 있고 눌렸을 때 원래대로 돌아오는 정도의 베개가 가장 안정적입니다. 그 다음은 이불, 특히 체온과 밀접하게 연결되는 문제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밤에 춥다고 이불을 두 겹, 세 겹 덮으시는데 오히려 체온이 너무 올라가면 뇌가 각성 상태로 전환됩니다. 또한 무거운 이불은 몸을 짓누르고 뒤척일 때 방해가 되기도 하죠. 가장 좋은 이불은 가볍고 통기성이 좋은 소재, 예를 들면 거즈 이불, 마이크로파이버 이불 같은 것들이고요. 여름철에는 속이 비치는 얇은 혼이불 정도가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이불로 체온을 덮는 것이 아니라 공기의 흐름과 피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에요. 반대로 겨울철에는 지나치게 얇은 이불을 덮으면 잠드는데 필요한 체온 상승이 안 되기 때문에 잠들기가 어려워지고 자는 동안 몸이 떨려서 자꾸 깨게 됩니다. 이럴 땐 이불 자체보다 내복이나 수면 양말, 얇은 겹겹이 옷으로 체온을 유지하고 이불은 몸을 가볍게 감싸주는 정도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매트리스입니다. 매트리스는 5에서 10년이 지나면 내부 스프링이나 충전재가 무너지고 꺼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매트리스는 자는 동안 척추를 비틀거나 허리를 받쳐주지 못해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반대로 너무 딱딱한 매트리스는 엉덩이, 어깨, 뒤꿈치처럼 뼈가 튀어나온 부위에 압력이 집중되면서 자꾸 자세를 바꾸게 만들고요. 그러면 수면은 얕아지고 자주 깨는 원인이 됩니다. 가장 좋은 매트리스는 누웠을 때 엉덩이와 어깨는 살짝 들어가고 허리는 지지해주는 구조예요. 말하자면 하드한 속에 부드러운 표면, 그런 구조가 이상적입니다. 요즘은 토퍼만 따로 얹는 방식도 많은데 기존 매트리스가 너무 딱딱하거나 꺼졌다면 두께 5cm 정도의 메모리폼 토퍼 하나만 얹어도 수면의 질이 확 바뀝니다. 이제 하나씩 다시 점검해 볼까요? 내 베개는 너무 높지 않은가? 아침에 목이 아프진 않은가? 이불은 너무 무겁게 누르고 있진 않은가? 매트리스는 몸을 잘 지지해주고 있는가? 이 세 가지만 조정해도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개운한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매일매일 우리 몸에 닿는 것들이잖아요. 한 번만 잘 맞춰두면 매일 밤의 수면이 더 깊고 평온하게 바뀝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건 아주 작고 사소한 것들이었습니다. 불 끄는 시간, 숨 쉬는 방법, 누운 자세, 쿠션 하나, 향기 몇 방울, 베개 높이, 이불 무게. 하지만 그 하나하나가 모이면 수면이라는 자연스러운 리듬이 되살아나고 약 없이도 눈을 감으면 잠들 수 있는 진짜 회복의 밤이 찾아오게 됩니다. 혹시라도 난 원래 잠이 짧은 체질인가 보다, 이 나이엔 어쩔 수 없지 하셨다면 오늘 알려드린 것 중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 빛, 숨, 자세, 향기, 매트리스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그 작은 변화 하나가 지금껏 뒤척이던 밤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내일 아침 어제보다 조금 더 가볍고 맑은 기분으로 눈 뜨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다음 건강한 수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